자, 도착하기 전에 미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는 프로키온 바다의 중간 지점, 중간 지점이고 여기 살짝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중간 지점 여기 왼쪽에 발푸르기스 권장 아이템 레벨 삼백사십, 사백삼십오, 현재 사백삼십육 됐고, 여기 원래 사백사십이었는데 요것도 어제 패치로 이 일 패치로 바뀌었고, 그리고 여기가 망자 해역이기 때문에 어 요거 선원지원서 망자 내성 보통 레벨 일, 얘를 데리고 와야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최대한 안전하게 왔고, 이게 아마 취약 상태면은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 요 선을 데리고 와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반지? 여기가 뭐였지? 반, 일단 들어가서 보자. 들어가서 봅시다. 일단 발푸르기스. 음흠. 쓰러진 영혼 감시자.
죄수들이 불려난 선.
무너진 건물 쪽? 저희가 중앙 던전인가 보네.
우린 영겁의 시간을 갇혀서 보냈지. 이젠 네가 그 고통을 겪어보아라.
이놈들, 여왕님이 너희들의
형제들이여, 엘조윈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수정을 파괴하면 우린 자유다.
여기는 날개가 한쪽만 있네. 상극 반수 탈리엘 구해주기. 잠깐만, 그 전에 어 모코코 있다. 그 전에 던전 여기를 한번 알아봐야지. 발푸르기스 노말. 요게 선행 퀘스트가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아, 반지 사백사십오 반지. 요거면 이십이 오르네? 오호. 그럼 그 다음에 갈게 비밀기지 엑스 삼공일 하드 사백사십. 거의 다 와가는데? 저기는 아마 귀걸이일 거고. 잠깐만, 내가 뭐, 나 모코코 좀 깨자.
풀어주기.
고맙소. 당신 적은 아닌 것 같군.
영혼 감옥 발푸르기스를 지키는 탈리엘이다. 성스러운 나무 엘조인에서 추방된 영혼들을 이곳에 갇혀 속죄의 시간을 보내게 되오. 실린의 영혼 전승에서 배제된 채로 말이지. 어? 원래 그런 것이지만 난장판이 됐고 도와달라.
영혼 감옥에서 풀려난 죄수들이 섬을 빠져나가려 하고 있어.
마력 장벽이 아직 버티고 있지만 서서히 약해지고 있는 상황. 영혼들의 공격에 의해 장벽을 유지하는 세 개의 수정 중 이미 두 개가 파손. 남은 하나라도 지켜내고 장벽을 복구해야 영혼들의 탈출을 막을 수 있을 거다. 네르알렌이 지, 아직 형제들을 지휘하고 있을 텐데 그에게 시동장치를 받아서 장벽 복구를 해라.
라사키엘. 놈들을 내버려선 안 된다. 알겠어. 그대에게 맡기도록 하지.
뭐를? 얘네 잡는, 아, 얘네 잡는 거네. 오케이, 다 됐고. 탈출 저지 저 위쪽. 나 지금 지고의 섬 갔다 와가지고 이게 내구도가 반이나 깎였는데 그 망할 지고의 섬에서 이제 몇 번을 죽어버려가지고. 여기 마력 장벽 수정. 탈리엘과 다시 대화.
당신도 느끼고 있겠지만 안쪽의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어.
음... 원래 영혼 감옥은 안에 갇힌 영혼들이 결코 빠져나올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어. 누군가 죄수들을 풀어준 것이 분명하오. 저 아래 보이는 흉물스러운 검은 구체가 발푸르기스의 결계를 약화시키는 것 같군. 어? 딱 한 명? 누구?
라사키엘.
라사키엘.
한때 촉망받던 마법사이자 제나일의 파괴.
제, 제나일? 제나일 어디서 들었지? 어떻게 풀려난 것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그자가 이를 벌였을 거요. 감옥으로 내려가서 라사키엘을 찾아 제압해 주시오. 간수장 킬리엔님을 찾아 도움을 청하면 될 것이고. 어, 수정 복구하고 있겠다. 오케이. 아, 던전 안에. 오케이. 발푸르기스의 악몽.
와, 사람 많은 거 봐. 사람 뭐 이렇게 많어. 자, 여기가 어 요거지? 발푸르기스 노말. 자, 갇힌 영혼의 반지 사백사십오짜리 반지를 얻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여기가 파티로 가면은 그 뭐지? 저 속성 룬에 부여할 수 있는 저 룬을 준다고 하는데, 일단 현재 칼벤투스를 도전하고 있었긴 했지만 아직 깨지를 못했기 때문에 얘가 어둠 속성 저항 룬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부족한 관계로 여기서 좀 파밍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서 파밍을 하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은 처음이니까 혼자서 한번 보자. 혼자서 하면 안 나온다는데 <laughs> 파티로 가야 잘 나온다 그러던데. 퀘스트. 와, 이거를 노가다를 좀 해야 된다고 듣긴 들었는데 기네 은근히.
우리도 몰랐다.
죄수처치
우리도 그럴 줄은 몰랐단 말이다.
끝? 뭐야, 왜 데미지가 아닌 거야?
우린 실패했지만 발푸르기스의 혼들은 절대 해방되어선 안 됩니다.
뭐야, 별로 안 세네? 이건 뭐지?
부디 라사키엘을 처치해 주십시오.
이건 뭐야?
머저리들.
잿빛 장막을 없애야 그가 있는 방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하얗게 빛나는 정화의 구슬을 장막 중앙의 수정까지 옮기면 잿빛 장막을 없앨 수 있을 겁니다.
도시 하나 날아갔듯 재단이.
저 구슬을 뭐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제나 여왕, 당신은 책임이 없단 말인가?
음, 아, 이거를 밀어넣기?
이거 어떻게 밀어넣어? 야, 이거 어떻게 밀어넣어? 어떻게 밀어넣어 이걸? 오케이. 아, 이거 넣기가 살짝 힘든데? 어떤 기술을 써야 되는 거지 이거? 약간 공놀이 같잖아 이거.
내 연구 세상을 저 제발.
됐고, 요것도 밀어내라고. 아, 좀 기다려. 아, 좀. 얘들 왜 이래.
라사프의 결정이었어. 내 잘못 없단 말이야.
오케이, 넣고. 가시고. 이제 절반 왔네. 이제 절반 왔네. 다음 다음. 간수장 킬리엔? 오, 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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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친, 뭐야 이거. 어, 어, 나 죽는데요. 나 죽는데요. 나 죽어요.
왜 이게 끊기지? 아니 왜 끊겨 이게. 아니 끊겨 이게. 아 미친. 아 정말. 아 자꾸 끊겨. 오. 팍팍 다는데 체력이. 이거 파괴야 이게? 아 저거 저거 저거. 오케이. 파괴 파괴.
이거 다 잡아야 돼? 길만 뚫으면 되구나 이거.
연구는 어떻게
꼭 성공해야 합니다.
우리 로엔델의 미래를 만드는 거군요.
근데 왜 다 여기 갇힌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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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모코코. 근데 오백, 육백오십 개 넘어서 모코코 필요 없긴 한데. 방으로 이동.
아제나의 부하인가? 나는 일찍이 여왕을 믿고 모든 것을 바쳤지만 그 보답이 바로 이것이었다. 이제 나에게 남은 건 단 하나.
복수뿐이다.
라사키엘. 어 뭐야 뭐야 왜 따라다녀? 야, 이 기공사니까 이게 솔플이 가능하지. 이게 바드 솔플 되게 오래 걸리겠는데? 뭐 솔플에서는 별로 아이템이 안 나온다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어차피 파티로 해야 될 것 같고. 가시고 빵. 아이
아직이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 힘이 있는 한 나는 다시 돌아오리라.
<laughs> 뭐야, 이거밖에 안 줘? <laughs> 이거밖에 안 줘.
무조건 파티 사냥해야겠구만. 이건 뭐 한번 보려고 혼자 온 거긴 한데.
그대 덕분에 신성한 영혼 전승 의식이 더럽혀지지 않게 되었어.
발푸르기스의 수호자로서 그대에게 경의를. 킬리안님과 다른 형제들은? 킬리안이 아까 나한테 덤볐던 앤데? 알겠소. 아제나님께 상황을 전하고 지원군을 요청해야겠군. 로엔델의 실린들은 오늘 당신에게 큰 빚을 졌소. 음, 보고한다. 오케이. 어, 일단 끝이네. 그리고 반지도 안 나왔구나. 아하. 일단 <laughs> 내구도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거 내구도를 수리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아무튼 발푸르기스. 음, 여기서 반지랑 섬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텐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 아무튼 발푸르기스는 요렇게 되는 걸로.